여기 아무도 없는 어두운 화장실 안에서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 붉은 빛이 새어나오는 문을 조심스럽게 열어보는데 제작진을 얼어붙게 만든 것은 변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붉은 빛. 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
아, 여기서 뭐 하세요?
갑자기 나타난 한 사람.
아, 여기 화장실에서 빨간 불빛이 나와가지고요. 이게 뭐예요?
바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건데 병원에서 사용하는 근적외선 불빛이에요.
그 정체는 바로 화장실에서 좌욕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근적외선 좌욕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근적외선 좌욕기를 애용하고 있다는데
한 3, 4일 정도 쓰고 나면 깨끗해요 라는 말씀을 하세요.
좀 젊음을 유지하고 있다 느껴져요, 정말.
작지만 강렬한 빛을 내는 근적외선 좌욕기로 건강을 전파하는 꾼을 만나보자.
이거를 이제 우리 화장실에 걸쳐 놓고 사용을 하게 된다면 화장실이 아니라 이제는 건강관리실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이제 문화가 앞으로는 정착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꾼의 제품을 사용 중인 사례자를 찾아간 제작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평범한 60대 주부인 권순애 씨는 최근 알 수 없는 이유로 생긴 척추 질환과 각종 여성 질환을 겪으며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했다는데,
갑자기 일어나니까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기어다니고 서지도 못하고 허리가 꼬부라져가지고 서지도 못하고 밤에도 잠을 못 잤어요.
허리 통증에 방광염과 요실금 증세까지 겹쳐 하루에 화장실을 수십 번 드나들던 순애 씨. 그때 만난 것이 바로 근적외선 좌욕기. 사용 후 조금씩 변화가 느껴졌다고.
요실 나오면은 이제 재치기 한번 하면 그냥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도 지금은 없고.
순애 씨에게 일상을 돌려준 근적외선 좌욕기를 만든 꾼. 김형우 원장을 조금 특별한 곳에서 만났다.
대한민국 이제 특허 대전에서 발명진흥회장상을 받게 돼가지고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이미 기술력으로 인정받은 근적외선 좌욕기. 사용법도 매우 간단하다. 제품을 변기에 끼워주고 스위치로 온도를 조절해주면 평범한 변기 속이 어느새 따뜻한 근적외선 빛으로 가득.
표면은 매우 뜨겁습니다만은 엉덩이에 닿는 온도까지가 한 43도 해서 좌욕을 하실 수가 있고, 좌욕 끝나고 나면 그냥 스위치만 꺼버리면은 그냥 이걸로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럼 용변 보시면서 이렇게 좌욕도 가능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것 때문에 변기에 설치를 하는 것이고,
신체에 직접 닿지 않아 위생적인 장점까지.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기능은 바로 근적외선.
근적외선은 사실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의원, 뭐 정형외과 갔을 때 침 맞고 그 위에 이렇게 빨간 빛 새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모두 근적외선인데 이걸 이용하는 이유가 이 근적외선은 일반 빛하고는 다르게 이 피부 침투율이 좋아요. 이로 인해서 뭐라 그럴까요? 뭐 피부 조직을 좀 재생시켜 준다거나 염증을 제거해 준다거나 이런 효능들이 있기 때문에.
특별한 기능을 지닌 근적외선으로 좌욕기를 개발한 꾼. 제품의 안전성까지 확보했다고 한다. 꾼이 직접 좌욕기 개발에 뛰어든 데에는 조금 특별한 사연이 숨어 있다는데.
한마디로 이제 전립선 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항질환 쪽으로는 없는 게 없었어요. 뭐 입원 준비도 할 것도 없이 이 사람이 지금 이때까지 이렇게 해서 어떻게 견뎠냐 해가지고 바로 이제 뭐 대수술을 준비해가 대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준비할 겨를도 없이 갑작스럽게 대수술을 하게 된 꾼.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그때 이제 퇴원을 하면서 의사 선생님이 집에 가더라도 좌욕은 하루에 2번씩 꼭 해야 된다. 아무리 병원에서 뭐 좋은 약을 쓰고 뭐 좋은 치료를 하더라도 그 좌욕으로 이걸 마무리하지 않으면은 나을 수가 없다.
가정에서 매일 좌욕을 하는 데에 어려움을 느낀 꾼. 그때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 좌욕기 개발을 시작하게 된 것이다.
공장도 하나 팔아 넣었고, 내 살고 있던 내 집도 하나 팔아 넣었고, 저 젊은 청춘이 <laughs> 15년 동안 여기에 다 고스란히 녹아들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렵게 탄생한 근적외선 좌욕기. 출산 후 회복이 필요한 산모들을 위해 산후조리원에서도 사용 중이라는데.
사실은 좌욕을 할 때 그동안은 계속 물로 했었거든요, 사모님들이. 근데 이제 자꾸 이렇게 물이 닿다 보니까 제대로 건조가 안 되면은 계속 염증도 생기고,
산후조리원 화장실마다 설치된 꾼의 근적외선 좌욕기. 과연 산모들의 반응은 어떨지.
일단 근적외선기로 물 없이 하다 보니까요, 한 3, 4일 정도 쓰고 나면 통증 없어요, 깨끗해요 라는 말씀을 하세요.
오랜 노력 끝에 완성한 근적외선 좌욕기가 여러 사용자들에게 건강한 생활을 되찾아주고 있었다.
이거를 이제 우리 화장실에 걸쳐 놓고 사용을 하게 된다면 화장실이 아니라 이제는 건강관리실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그런 이제 문화가 앞으로는 정착이 될 것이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바꾼 근적외선 좌욕기를 통해 이제는 더 많은 이들의 건강을 지켜주고 싶다는 꾼. 앞으로도 그의 따뜻한 진심은 오래도록 빛을 발할 것이다.
저도 이제 이만한 나이가 되다 보니까 뭐 앞으로 뭐 얼마나 긴 시간을 또 활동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제가 이제 움직이고 맑은 정신을 갖고 있는 동안까지는 저와 같은 고통받던 분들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삶의 질이 좀 높아지는 날이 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하루하루 열심히 하고 있는 거죠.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을 한 게 아니고 어떤 제가 하고자 하는 그 목표에 왔다. 그러면 성공하지 않았느냐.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